자, 한편 여권 내에서 이번 총선에 밑그림을 그린 실력자로 알려진 민주연구원 양정철 원장이 부산에 출마한 한 후보를 적극 지원하고 있다. 이런 이야기가 들리던데 어떤 내용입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의 싱크탱크인 민주연구원의 양정철 원장이 전폭적으로 지원하는 후보는 바로 금정구의 박무성 후보입니다. 박 후보는 기존 공천자가 후보 등록일 직전에 전격 교체되는 우여곡절 끝에 총선행 막차를 탔습니다. 그만큼 선거전에 늦게 뛰어든 셈인데 큰 우군을 만났다고 하겠습니다. 양정철 원장은 박무성 후보와 정책 협약을 추진하기 위해 오늘 부산을 찾는데요. KTX 금정역 건설이나 부산 종합터미널 복합화 사업 추진 등 박 후보의 핵심 공약을 중앙당 차원에서 실행될 수 있도록 적극 돕는다는 내용입니다. 민주연구원과 특정 총선 후보가 정책 협약을 맺는 것 자체가 이례적인데요. 그만큼 중앙당이 박무성 후보에 대해 전폭적으로 지원을 하고 기대도 크다는 얘기입니다. 국제신문 사장 출신의 박 후보가 출마한 금정구는 여권 입장에서는 선거 구도가 꽤 괜찮은 편입니다. 경쟁자인 미래통합당 백종헌 후보가 두 차례 공천자가 바뀌는 진통 끝에 가까스로 공천장을 받았는데요. 기존 김세연 의원 측과 골물대로 곪은 갈등이 터져나오면서 당 조직의 지원을 기대하기가 쉽지 않아서 박 후보로서는 충분히 승산이 있다는 계산입니다.
예.